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아, 저는 오늘 전북 순창에 있는 한 어, 산소자리에 와 있습니다. 어, 집을 지어서 이곳에 이, 입주를 하실 거예요. 어, 우리가 육탈을 해서 어, 죽음의 세계에 어, 들어서게 되면은 어, 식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량이라 하면 터의 기운이에요. 어, 이 자리에 어, 기운이 아, 상당히 이, 좋아서 이곳에 어, 이분의 이, 집을 지어드리러 제가 왔습니다. 한번 그 기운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벌어져요. 자, 이게 터의 기운이에요. 자, 이 위치를 보게 되면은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가 오늘 어, 들어오실 분의 예, 자리가 되겠습니다. 어, 이거 이 광중자리고요. 자, 보면은 어, 엘로드를 보면은 벌어져요. 바람이 불고 있는데 바람을 이기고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기운이에요. 자, 저기 정중앙에 산이 있습니다. 큰 봉우리가 있고 어, 내려오면서 약간의 봉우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어, 기운이 크게 들어오고 있어요. 이 활개를 크게 두어서 어, 그 활개에 기운을 담을 겁니다. 이 터의 기운을 아, 고인이 되면 아, 이 양식이 맞아야지만이 영, 영혼이 아, 이 자리에서 뜨지 않고 아, 잘 계십니다. 계시면서 어, 자손들이 힘들 때, 아, 어려울 때 아, 열심히 사는 자손들을 어, 앞을 틔워주고 이, 잘 아, 보살펴주는 그런 역할도 물론 하시고요. 활개를 어, 크게 해서 어, 이분이 이 저 오는 기운을 어, 더 어, 많이 받아가지고 어, 좋은 어, 나의 양식을 충분히 쌓게 해드리고요. 어, 이곳에 지자전 파장이라고 말씀드리죠. 수맥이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동안 많은 분들이 수맥이 안 좋다 안 좋다 해가지고 수맥을 무슨 악마를 만들어 놨어요. 뜨거운 심장을 갖고 있는 지구예요. 그래서 그 심, 심장에서 나오는 열에너지파, 아, 방사선 열에너지파가 우리 지구의 전체를, 전체로 뚫고 올라오면서 많은 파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몸을 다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돌아가신 육신을 어, 이곳에 두는 이 망자께서도 그 영향을 받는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 의뢰인이 지혈을 올리고 싶어 하십니다. 이곳에 지혈, 천하명당을 만들기 위해서 어, 제가 내려왔고요. 산소를 에, 제가 이쁘게 컨설팅해서 좋은 집을 에, 지어 드릴 겁니다. 자, 같이 한번 지켜보실까요?
자, 이렇게 맞추면 되고요. 이게 이제 광중이고요. 에, 광중에서 파고 또 내광을 팔 겁니다. 어, 탈관하기 때문에 어, 내광을 따로 파서 어, 이렇게 고인을 어, 이렇게 모시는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광을 팠고요. 어, 내광에 파서 어, 바닥이 밀도가 높을 경우에 바닥을 더 깊이 파가지고 흙을 어, 부셔가지고 다시 넣으면은 어, 그만큼 어, 수분이 어, 시신에 닿는 것을 막게 됩니다. 지금 어, 흙을 부셔가지고 어, 높이는 한 육십 정도 어, 깊이로 다 어, 채웠습니다. 채우고 여기 이제 내광을 만들 거예요. 내광을 만들고 어, 이 고인을 여기 모시는 어, 그런 절차를 밟겠습니다. 고인이 있는 이 자리에 어, 파가 안 좋은 파가 있으면은 시신이 빨리 이 검게 타고 빨리 사그러드는 그러한 못된 예, 파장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파장을 어, 지혈이라는 기운으로 다 어, 잡아서 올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 집은 바로 천하의 명당 그 자체입니다. 어, 이 자리도 물론 파장이 안 좋습니다. 제가 어, 염력으로 다 지하로 들어가서 지혈을 올리겠습니다. 자, 지구의 어, 중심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지혈층으로 있는 대로 같이 한번 가보시죠.
어, 모든 걸 차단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아, 점점 같은 움직임은 사라졌어요. 자, 한번 저 제가 이 제절 바깥으로 나가면서 이 파장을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예, 활개 바, 바깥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보면 움직이죠. 자, 이곳을 아, 들어서게 되면은 딱 서요. 더 이상 움직임이 없어요. 여기는 어, 지구의 마그마의 좋은 에너지가 올라오면서 이곳은 천하의 명당이 되었습니다. 자, 입관하는 과정까지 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장갑을 벗으세요. 끈 하나씩 잡으세요.
줄을 풀어줘 가면서 풀어줘요. 앞에 앞에 손 놔주면서 벌려줘요.
넓게 밟으세요. 넓게. 넓게. 더 풀으시면서.
앉아요. 다.
저 뒤에 놓으세요. 뒤에 분 다 놓으세요. 뒤에 분 놓으세요. 끈 안 잡으셔도 돼요. 가운데 분이 한번 빼주세요.
히, 일어나시고요. 마지막으로 다 같이 반달하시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전북 순창에서 어, 산소 조성하는 것을 에, 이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아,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